이곳에 왔을 때 한 아이가 꽃을 들고 오는 걸 봤어요. 제시 이모가 시계공과 그가 평생 그리워한 전우를 위해 준비한 거라고 하더군요. 미하일은 매년 이곳에 두 개의 꽃다발을 놓아두었죠. 그가 떠난 후엔 세 개가 되었고요. 당신의 소원은 늘 기억되고 있었어요. 이제 페나코니도 당신의 소원대로 긴 밤을 거쳐 새벽을 맞이하게 됐죠. 앞날이 순조롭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사람들은 자유를 향해 나아갈 준비를 마쳤어요. 태어난 씨, 이제 집으로 돌아가셔도 돼요. 그리고 미래의 무명객들도 다음 역으로 떠날 준비를 마쳤어요.
하지만 떠나기 전에 해야 할 일이 한 가지 남았어요.
아, 영광이야. 지금껏 무수히 많은 작별을 겪어왔는데 이렇게 웃으며 인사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뻐. 하지만 너희도 떠나기 전에 옛 무명객에게 하고 싶은 말이 많겠지. 죽은 자의 이야기에 완벽한 마침표를 찍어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위로라고 할 수 있지. 그들 모두 이곳에 있으니 어서 가봐.
솔직히 처음 폼폼의 부탁을 들었을 땐 정말 놀랐어. 무명객, 개척하는 사람들은 좋은 일을 하고도 이름을 남기지 않는 법이잖아. 시간도 오래 흘렀는데 어떻게 그 세 사람의 행방을 찾으라는 건가 싶었거든. 근데 돌이켜보니 꿈의 땅에서는 모든 것이 가능했어.
역사는 죽은 자의 이름을 남기지 않을지도 몰라. 하지만 무별은 그들의 발자취를 증명해주지. 긴 밤에 찾아오는 첫 번째 빛은 아무것도 비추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순식간에 스쳐 지나가는 빛에 비해 밤은 너무 길기 때문이지. 하지만 그 덕분에 사람들은 기억하겠지. 밤하늘에 뭔가가 반짝이면 첫 번째 별이 떨어진 후 무수히 많은 유성이 하늘을 가르리라는 것을.
부룩 튀어난 라자리나체인 에스텔라에게 경의를 표하니 은하궤도 개척자, 더는 침묵하지 않는 역사와 힘차고 용감한 발걸음, 무별로 향하는 여정을 위하여.
은하열차 여러분, 페나코니를 떠나시려는 건가요?
미안합니다, 미카 씨. 작별 인사를 너무 늦게 하러 왔네요.
별 말씀을요. 시계공을 위해 많은 일을 하신 여러분에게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모르겠군요. 꿈이 흐르는 암초 대표로서 무명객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건배를 청하죠.
꿈이 흐르는 암초 사람들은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마 계속 여기 남아있을 겁니다. 깨어남에 익숙한 이들은 잠시라도 어둠 속에서 눈 감고 살아가는 걸 어려워하는 법이니까요. 질서가 사라진 후에도 누군가는 이 원시 기억의 영역을 지켜야 하죠. 페나코니의 밤이 길긴 해도 모두가 편히 잠들 정도는 아니에요. 게다가 흠, 좋은 꿈 없이도 저흰 지금까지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미카 씨, 그리고 꿈이 흐르는 암초의 모든 주민에게 경의를 표하노니 긴 꿈의 밤지기가 견뎌온 세월과 모든 슬픈 밤, 그리고 끝내 도래할 여명을 위하여.
이 조각상, 지난번엔 여기 없지 않았어?
아무래도 갤러거 씨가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수수께끼인가 봐. 결국 우리는 끝내 그의 정체를 알아내지 못했어. 뿐만 아니라 그가 살아있는 사람인지조차 구별해내지 못했지.
뭐랄까, 정말 허구 역사학자다운 아저씨야. 갑자기 떠오른 건데 그 아저씨가 스튜디오 테마파크에서 자기가 열세 살이라고 그랬거든? 그 말 속에 다른 뜻이 숨겨져 있는 건 아니겠지? 하지만 모든 일을 신비로만 설명할 수는 없어. 적어도 페나코니에서 우리와 함께한 동행과 이 땅에 대한 충성과 사랑은 진짜일 거야. 그렇지? 갤러거 씨에게 경의를 표하노니 깊이 잠든 사냥개, 축제의 초대장과 모든 거짓, 그리고 유일한 진실을 위하여. 나중에 다시 만났을 땐 그렇게 리들러처럼 말하기 없기에요.
돌고 돌아 결국 여기로 왔네.
이번 개척 여정은 너와 한 벨보이의 만남으로 시작됐고 돌고 돌아 결국 원점으로 돌아왔어. 시계바늘은 끝없이 돌고 돌지만 하루의 시작과 끝은 영원히 앞으로 나아가는 열두 시로 돌아오는 것처럼 말이야. 이 이상 긴 말은 필요 없을 것 같아. 이 모든 이야기는 너로 인해 시작되었으니 끝맺는 것도 너여야 해. 그리고 나서 이야기의 다음 페이지를 펼쳐보자. 레그워크 샤른 미하일 씨에게 경의를 표하노니 꿈의 땅의 시계공이자 은하열차의 무명객, 페나코니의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어린아이의 죽어도 변치 않는 꿈을 위하여.
이제 우리 무명객으로서 사명을 완수한 거겠지?
개척이 다른 사람에게 방향을 알려줄 수는 있지만 한 세계의 운명은 결국 그에 속한 사람에게 돌려줘야 하는 법.
왠지 미하일 씨가 이날을 직접 보고 싶어 했을 거란 생각이 들어.
마치 세븐스? 무슨 고민 있어?
그냥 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지난 몇몇 역에서도 느끼긴 했지만 이번엔 유난히 심하네.
얘기해보게. 다들 같은 생각을 하는 중일지도 모르잖나.
미하일 씨든 티어난 씨든 로자리나 씨든 그들도 긴 삶을 살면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겪었을 거란 생각이 끊임없이 들어요. 그들에게도 젊은 시절이 있었고 저희처럼 방황하거나 말다툼하기도 했겠죠. 동료와 적, 여정, 모험, 괴롭거나 행복했던 모든 추억. 저희에게도 익숙한 매일을 그들도 겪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것들은 이미 과거형이죠.
나도 알아. 하지만 내가 걱정하는 건 바로 현재라고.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볼게. 어떤 책을 읽을 때 이야기 속 캐릭터가 풍파를 예견하고 결국 아쉬움으로 가득한 결말로 끝난다면 그걸 보는 우리의 심정도 복잡하지 않겠어? 그건 그 인생을 낱낱이 들여다본 우리가 그들을 특별하게 생각하기 때문이야. 그래서 현실적이지 않고 비합리적인 부분이 있어도 결말이 다가오면 잘 마무리되길 바라지. 하지만, 하지만 그들이, 그리고 우리가 사실 그렇게 특별하지 않다면? 미하일 씨는 이 의자에 앉아 은하열차가 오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그가 삶의 끝에서 자신에게 후회가 없다고 단호히 얘기할 수 있었다면. 지금 우리가 느끼는 이 아쉬움은 대체 뭐지?
내 생각엔 우리 모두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 있는 것 같아. 은하는 넓고 생명은 보잘것없지. 개척의 발걸음은 멈춘 적이 없지만 우주의 척도 아래 평범한 사람들은 평생을 바쳐도 아주 짧은 거리를 나아갈 뿐이야. 하지만 아무리 짧은 길이라도 그것들을 연결하면 수많은 세계를 연결할 수 있어. 어쩌면 우주는 은하 궤도에 침묵을 남긴 모든 이를 기억하지 못할지도 모르지만 우리는 기억할 수 있잖아. 우리가 기억하는 한 그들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을 거야. 그리고 미하일 씨가 우리에게 남긴 건 이 질문에 대한 자신의 답이야. 그게 완벽한 답은 아니더라도 온갖 풍파를 겪어낸 오랜 무명객이 삶의 끝에서 활짝 웃을 수 있게 만들었지. 그리고 그 의미는 미래의 우리가 해석하게 될 거야.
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타인의 답에서 각자가 뭘 깨닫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야?
그게 개척이니까.
음... 미안, 미안. 분위기가 다운됐네. 다낭, 썰렁 개그로 얼른 분위기 좀 띄워줘.
<laughs> 미리 생각하는 건 나쁜 일이 아닐세. 언젠간 우리 모두 이별을 마주해야 할 테지.
하지만 그 전까지 함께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았죠.
맞아. 지금 가장 중요한 건 페나코니에서 보고 들은 이야기를 차장에게 전해주는 거야. 그 다음 준비를 마치고 개척의 다음 역으로 출발하는 거지.
페나코니에 막 도착했던 때가 기억나? 그때만 해도 우리의 여정이 이런 식으로 얽히리라곤 생각도 못했지. 아, 그러고 보니 제대로 자기소개도 못했네. 간단히 말하자면 난 공허의 저주를 받은 자멸자야. 오래전 내 고향은 큰 재앙을 겪었고 그의 그림자 아래 그 세계는 멸망하고 말았지. 자멸자의 최후에 맞서고자 난 공허를 끊어낼 방법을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어. 그리고 기나긴 탐구 끝에 내 목적지가 현실과 공허를 가르는 다크웹 깊은 곳에 있다고 확신했지. 거기엔 제구 기관이라는 비밀이 숨겨져 있어. 언젠간 나도 그곳에 다다르게 되겠지. 여정의 목적만 놓고 보자면 이 넓디 넓은 별바다에서 우리 사이에 교집합이 생길 가능성은 극히 드물지. 하지만 개척의 앞길은 언제나 미지로 가득하고 내 검은 운명의 길을 베어낼 정도로 날카로우니 서로가 여정에 대한 초심을 잃지 않는다면 언젠간 다시 만날 수 있으리라 믿어. 아, 그러고 보니 내 무례함을 사과해야겠네. 우리의 첫 만남이 기억나? 그때 널 보니 옛 친구가 떠오른다고 말했었지. 자멸의 저주 탓에 내 기억은 파편화됐고 과거는 흐릿해졌어. 너와 이렇게 동행한 후에야 그때 흐릿했던 그 느낌은 내 착각이었고 우리가 처음 만났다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었지. 무슨 뜻이야? 넌 내 과거와 관련이 있을 리가 없는데 내 과거에는 더 이상 거슬러 올라갈 수 없는 공허만이 남아있거든. 그렇구나. 너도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거지? 그럼 내가 기억 속 그녀와 다른 사람이란 것도 잘 알 거야.
<laughs> 오래전 내게도 너처럼 소중한 동료가 있었어. 우리는 함께 여정에 올라 올바른 시기마다 최선을 다해 올바른 선택을 내렸지. 안타깝게도 우린 올바른 결과를 맞이하지 못했지만 이런 상황이 되면 늘 그들이 떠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 이 우주에는 비슷하지만 다른 세계, 닮았지만 다른 사람이 무수히 많아. 나 역시 홀로 곳곳을 누비다 낯선 행성에서 우연히 옛 친구를 만난 적이 있는데 그들의 모습과 내 과거가 겹쳐 보인다는 걸 알아차렸지. 넌 이런 기시감이 뭘 의미한다고 생각해? 미련, 갈망, 그리움. 셋 다 맞다고 할 순 있겠지만 완벽한 답은 아니야. 난 그게 외부의 무언가가 아닌 우리의 내면에서 비롯된 거라고 생각해. 과거의 한순간에서 시간을 초월해온 감정이지. 그 감정은 따스하거나 기쁠 수도 있고 괴롭거나 슬플 수도 있어. 과거를 돌이킬 때마다 우리는 등 뒤에 남겨진 게 미미하지만 잊을 수 없는 순간과 그 속에서 영원히 변치 않는 것들 뿐이라는 걸 깨닫곤 하지. 그게 바로 우리 인생의 요약본이야. 그 시절 우리의 모든 게 담겨있는 축소판이자 우리가 걸어왔다는 증거지. 우리는 그 안에서 자아를 발견하고 존재하게 돼. 이 이야기 속 모든 사람들이 생명의 의미가 담긴 무언가를 위해 힘차고 용감하게 운명의 길을 달려나가는 것처럼 말이야. 용감하게 여정을 떠나서 개척의 현재를 걷는 무명객이 되도록 해. 결말이 이미 정해져 있다 해도 상관없어. 사람이 바꿀 수 없는 일은 정말 많거든. 하지만 그 전에 결말을 향해 가는 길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역시 많아.
그리고 결말도 이에 따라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게 되기도 해. 그게 바로 여정에 담긴 의미야. 그 아름다움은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여전해. 그리고 난 그것이 우리가 햇빛 아래서 재회할 때까지 공허의 끝에 계속 피어 있으리라 믿어.